추운 겨울이라 나가면 감기 걸릴까 걱정. 그렇다고 집에만 있기도 심심하고 지루하기도 하죠. 그럴 때는 어디를 가야 하나 고민이라면 오늘의 라디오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오늘은 겨울에 은평 구민이 즐길 수 있는 즐길 거리를 추천해 보려고 합니다. 겨울에 어떤 즐길 거리가 있는지 우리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봐요. 안녕하세요. 은평구 마을라디오 디제이를 맡은 라디오 크리에이터 디제이 졸리입니다. 어느새 마을라디오를 한 지 이제 십 회차가 되었네요. 나름 마을라디오에 정도 들고 은평구에도 많은 정이 들었어요. 일 년 조금 넘게 살았는데 좀 오반가요? <laughs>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은평구 초보였는데 이제 나름대로 은평구를 조금 아는 구민이 되었어요. 마을라디오 덕분도 저는 꽤 크다고 봐요. 매 회차 준비하면서 저도 알아보기도 하고 또 댓글로 구민분들이 정보를 또 주기도 하고 이러면서 점점 은평구에 대해서 잘 알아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여기 녹음하러 올 때 은평구청 피디님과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 피디님이 아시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는 아니에요. <laughs>
<laughs> 말씀도 잘하시고 이제 팔 회차부터 같이 시작한 은평구청 유영희 피디님 오늘도 같이 모셔봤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제 반가워요. 이제 들으시는 분들도 피디님한테 좀 익숙해졌을 것 같아요.
저는 안 익숙합니다.
<laughs> 오늘은 은평구민이 겨울에 즐길 만한, 가볼 만한 곳을 추천하려고 하는데요. 저는 작년 겨울이랑 그리고 올해 겨울 이렇게 이제 두 번의 겨울을 은평구에서 보내게 됐는데 저는 경험한 게 많지 않아서 사실 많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피디님이 추천하는 곳과 또 제가 추천하는 곳을 좀 합쳐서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우선 저는 은평구 하면 겨울에 생각나는 것이 가장 큰 게 하나가 있죠. 바로 불광천인데요.
예.
불광천에 이제 포토존도 겸비한 그런 예쁜 조명들이 있어서 특히 겨울에 어두울 때 되게 반짝이고 예쁘고 그런 게 많거든요. 이제 이게 작년부터 시작한 게 맞죠?
음, 재작년부터 시작했을 거예요.
아, 재작년부터 시작했구나.
예.
제가 작년 겨울을 처음 은평구에서 보내서 그때 어, 이제 은평구에 불광천에 이런 게 또 생겨 하고 되게 좋아했거든요. 세련되고 예쁘고 물론 뭐 각자 개인마다 느끼는 게 다르긴 하지만 전, 저는 볼거리가 되게 많았어요. 이게 좋은 문구도 많더라고요. 뭐 힘내, 뭐 너라면 할 수 있어, 뭐 이런 것들.
예, 맞아요. 예.
포토존도 많아서 저는 지인들이 은평구 올 때마다 겨울에 거기 데려갔거든요.
네, 맞아요.
가보셨어요, 피디님?
아, 저 당연히 가봤죠. 예.
어, 피디님 어떠세요?
제가 오늘 그것 때문에 어디를 가면 좋을까 해가지고 이런 얘기도 나올 것 같아가지고 관련 과에 가서 물어봤어요.
응. 어.
<laughs>
<laughs> 적극적으로. 네.
네, 그래서 그 불광천에 있는 조명축제?
네.
예, 한 십이월 중순부터 시작이 된대요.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이게 매년, 그러니까 일 년 내내 하는 건 줄 알았거든요.
아, 설치가. 음, 음, 음.
근데 이게 대대적으로 시작을 하는 거는 십이월 중순에 시작을 해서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내년 봄까지 예, 그 조명을 유지를 한다고 그래요.
네. 봄까지 볼 수 있다. 음.
그래서 포토존이나 그런 것도 어, 십이월 말부터 내년 봄까지 가시면은 엄청 화려한 조명들을 보시게 될 거예요.
음. 음. 아, 맞아요. 근데 저도 오다 보니까 봤는데 작년에 설치했던 조명이랑 또 달라요. 약간씩 바뀌었어요.
예, 매년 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좀 다른 분위기를 내겠죠.
음.
그래서 어떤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곳곳에 설치해 있어서
오. 음. 네. 트리도 이렇게 엄청 큰 게 세워져 있어서 네, 중간에 가보면 저는 다 이렇게 보려고 한쪽으로 갔다가 이제 돌아서 이제 반대쪽에 있는 것도 다 이렇게 봤거든요.
아, 진짜 전 트리를 못 봤어요.
다 사진 찍고 이랬는데 좀 구경하고 볼만해요. 그리고 겨울에는 불광천 걷기가 어려운데 꽁꽁 싸매고 그걸 보기 위해서 또 가면 또 의외로 되게 많더라고요, 거리에.
예, 그쵸.
음. 그래서 저는 불광천의 불빛거리를 처음에 겨울에 가볼 만한 곳 하고 추천을 딱 생각이 들었는데 피디님은 은평구민에게 추천하는 겨울철 즐길 거리가 있을까요?
아, 저는 겨울철 즐길 거리라고 해서 사실은 제가 겨울철에 즐기지를 못해요.
네. 아, 왜 너무 추워서?
일하느라고.
아, 일하고.
<laughs> 네, 이제 맨날 촬영하고 편집하고 막 바빠 죽겠는데 제가 언제 즐기겠어요, 제가.
어, 어. 아, 그랬네.
<laughs> 뭐 굳이 얘기한다면은 또 캠핑 얘기하면 안 되죠.
음. 어, 해도 되죠.
<laughs>
근데 겨울에 캠핑 갈 수 있어요?
저번에도 캠핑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요.
음.
제가 캠핑, 저는 캠핑 초보잖아요.
네.
그래서 지난번에 앵봉산 캠핑장 얘기를 했고, 예, 앵봉산 캠핑장이 너무 좋다고 그러는데, 어, 계절이 이렇게 너무 추워지기 전에 갔다 온다고 그랬는데, 또 캠핑의 새로운 묘미를 알게 됐어요.
맞아. 추천해 주셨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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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겨울에 또 매력을?
그렇죠. 캠핑의 묘미는 또 동계 캠핑이, 아, 이게 또, 또 다른 매력이 있구나.
오.
어, 그거를 알게 됐어요.
근데 어떻게, 추운데 어떻게 자요? 뭐 그런 난방기기로?
물론 이제 나, 어느 정도의 난방, 음, 그의 기구는 갖춰야겠죠.
음, 갖추고. 어.
그리고 거기에 대한 또 안전 준비도 철저히 해야 되겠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겨울철 남, 그 캠핑을 하는데 엄청 춥잖아요.
네. 음. 네.
아, 살아야겠구나.
어머.
얼어 죽지 말아야겠구나.
<laughs> 캠핑을 가서 약간 그런 생존 본능을.
음, 그렇죠.
음.
그리고 오로지 생각이 딱 집중이 돼요.
아, 진짜로?
온도를 올려야 한다.
어머.
<laughs> 어떻게든 온도를 올려서 <laughs> 내가 이 밤에 얼어 죽지 말아야 된다.
살아야 된다. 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은 이 뭔가 이 생활 속에서 잡다한 고민들이나 그런 것들은 아무 생각도 안 나요.
네. 어. 어, 괜찮은데?
예, 진짜로 오로지 그냥 캠핑 안에서 아, 내가 진짜 잘 먹어야 해. 그리고 이 온도를 체온을 유지해서 잘 자야 해.
<laughs>
거기에만 집중을 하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어머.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새벽에 신선한 그 공기를 딱 마시는 순간 와, 간밤의 추위와 그 떨림은 온데간데 없는 거예요.
공기와. 이렇게. 오. 어, 진짜로요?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궁금하다. 음.
그래서 '아, 이게 동계 캠핑이구나.'
어.
그래 동계 캠핑의 묘미를 처음 알게 됐고요.
아니, 앵봉산 캠핑장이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그 가을 이럴 때는 경쟁이 되게 심한 걸로 알았거든요.
네, 맞아요.
음.
주말에는 경쟁이 심하고요.
음.
근데 그 주중에는 또 예, 괜찮더라고요.
주중에 괜찮아요? 그럼 또 겨울에는 좀 이제 경쟁이 좀 덜하겠어요?
겨울도 어 주말이 네, 맞아요.
그래도 좀 있으려나? 어, 많아요?
또 동계에 또 이렇게 추운 캠핑도 마다하지 않고 즐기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예, 그분들도 늘 즐겨서 찾으시더라고요.
어머. 어. 그렇구나. 생각지도 못한 겨울철 즐길 거리예요?
예. 하지만 어 주중에는 어 시 그 자리가 많이 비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아, 많이 비는구나. 그럴 때 한번, 한번 겨울 가서 저도 살아남는 거에 집중하고 이 뜨뜻함을 좀 즐기게 되는 그런 매력도 있네요.
예. 네, 맞습니다.
어, 생각지도 못한.
<laughs>
저는 약간 겨울 하면은 뭔가 뜨뜻하게 지져야 된다는 생각에 찜질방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것도 괜찮죠.
예, 제가 그래서 작년 겨울에 이제 여기는 은평구는 아닌데 은평구랑 가까운 일산의 엄청 큰 몰 안에 있는 그 찜질방이 있어요. 근데 거기가 이제 뭐 야외 족욕탕도 있고 뭐 티비 보는 곳도 있고 뭐 쉬는 공간도 있고 되게 시설이 많아서 한번 궁금해서 가봤거든요. 근데 생각지 못했는데 거기가 이제 은평구랑 가깝다고 은평구민 할인이 있더라고요.
아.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줘서 좀 즐겁게 재밌게 놀다 왔는데 한 번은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은평구민들도.
제가 알기로 그런 찜질방 그리고 온천 할 수 있는 곳이 그 진관동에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응. 응. 진관동.
네네.
어. 가보셨어요?
예. 한번 가 보기는 했는데요.
어.
차를 끌고 어디 뭔가 아주 좁은 길을 이렇게 굽이굽이 갔던 것 같아요.
응, 응.
그래서 거기 가면은 되게 찜질도 할 수 있고 음 그런 장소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 어, 괜찮다. 또 아니면은 저는 아직 은평구에 있는 찜질방은 안 가봤거든요. 그래서 가보신 분 있으면 추천하는 곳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음. 은평구에도 많을 거예요, 그런 게.
그쵸?
예.
음.
<laughs>
근데 약간 좀 색다르고 좀 넓은 시설 한번 즐기려고 한번 가봤는데 가격은 조금 있어요.
음.
사실 동네 찜질방은 가격도 괜찮고 이렇긴 한데 그냥 한번 색다른 체험을 해봤는데 근데 그거 말고는 또 이제 은평구에서 선, 저는 사실 은평 구민들이 겨울철에 뭐 하고 노나 좀 궁금해요.
음.
음.
안 그래도 제가 그거를 다른 과 직원한테 물어봤어요.
음.
이렇게 해당 과 이렇게 무슨 그 생활체육과나 문화관광과 분한테 물어봤는데 대뜸 하시는 말씀이 그거더라고요.
어, 또 이것도 물어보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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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머, 어머.
추운데 왜 나가?
<laughs> 다, 아, 다들 집에 있구나.
집에 있어야지.
안 나가는구나.
그래서 이런 데도 있더라고요.
음.
또 이렇게 집에만 있는 것보다 이렇게 또 몸을 움직이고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것도 좋잖아요.
어디요? 음, 음. 어. 네.
겨울철이니까. 근데 은평구 어, 구파발 쪽 보면은 클라이밍 하는 곳이 있어요.
네. 어. 아.
그래서 어, 저는 그 겨울철에는 어이구 어떻게 할까 그랬더니 또 실내 클라이밍장을 또 운영을 한다네요.
아. 어, 구에서 하는 거예요?
예, 예, 맞아요.
어, 그렇구나.
클라이밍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하기는 좀 힘들대요.
응. 어려워요. 아.
왜냐면은 안전사고라든지 그 배워야 될 부분들이 있으니까.
맞아.
그래서 처음에는 강좌가 있다고 하는데, 예, 그게 육만 원 정도?
음. 있어요. 육만 원 한 달에요?
예, 한 달, 예, 육만 원 회비 정도.
음.
그렇게 많은 돈은 아니지 않나요? 예.
아.
그래서 육만 원 정도, 그 다음에 또 보험료가 있어요. 또.
보험을 해야 되는구나.
또 다치면은 이제 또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보험료까지 해서 육만 육천 원이면은 한, 그 한 달 정도 수강을 하고 그 수강이 끝나면은 아무 때나 와가지고 이렇게 클라이밍을 하실 수 있다고 그래요.
아. 음. 아. 네. 음. 어, 진짜요? 어, 한 달만 다 그렇게 하면?
예. 네.
어, 신기하다.
그래서 겨울철에 뭐 이렇게 그런 실내 스포츠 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되고요.
음. 너무 좋은데요? 어, 그리고 구청에서 그런 거를 운영하는지도 몰랐어요.
아, 그쵸.
어.
홍보가 부족했던 모양이에요.
<laughs> 아니, 아니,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렇게 유튜브에 얘기하는 게 좋죠.
예, 예.
어, 그렇구나. 너무 좋은데요? 안에서 이렇게 스포츠 즐기고.
네.
안 그래도 이제 겨울철에는 밖에서 운동을 못 하니까 뭐 헬스나 뭐 요가, 필라테스 뭐 이런 거 즐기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클라이밍장은 또 이렇게 주변에 보면은 눈에 쉽게 눈에 띄지가 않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관심도 그만큼 없었을 테고 그래서인지 클라이밍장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래서 구파발 쪽에 오시면은 클라이밍을 직접 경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쯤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진짜 한번 해볼까요, 저도? 어, 괜찮은데?
네, 한번 좋습니다.
어. 혹시 또 이제 은평구 안에서 또 스포츠 즐길 게 또 있을까요?
수영장 얘기도 했었고.
어, 근데 워낙 이제 은평구민 분들이 운동 되게 열심히 해서 웬만하면 곳곳에 다 열심히 사계절 내내 잘 다니시는 것 같아요.
저 힘들죠, 들어가기가.
<laughs> 그러니까 아, 저도 사실 수영해보고 싶은데 거기가 워낙 인기가 많다고 해서 아예 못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뚫고 들어가기가 너무 힘들어. 음, 아직도 못 들어가셨어요?
네.
<laughs>
아, 이제 최근에 그때 소개했을 때 새로 생긴 그 수영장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거기도 엄청 인기 많죠.
거기에 여전히 인기가 예, 많습니다.
여전히. 아, 갔다 오신 분들 경험담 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예, 예.
음.
또 즐길 거리로서 또 생각이 나는 게 겨울이잖아요.
네. 음.
그럼 겨울이면 또 추워요.
음.
그 추운 날 또 눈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럼 눈이 탁 내리는 날 그 연신내를 가는 거예요.
어. 연신내요?
예, 저녁이면 좋죠.
네.
아, 낮도 상관없으려나?
왜, 왜 연신내지?
예. 그래서 따끈한 정종을 시켜가지고
음. <laughs>
내리는 탁 눈을 바라보면서 딱 한잔하는 거예요.
어.
그것도 이게 겨울철 즐길 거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연신내 그런 곳이 있나 봐요.
어, 연신내는 그런 데가 아주 많죠.
아.
<laughs>
그래서 저는 그런 데 좋아하거든요. 불광천에서 불광천이 보이는 카페가 되게 많아요. 그 사이로.
예, 예.
거기서 이렇게 불광천의 모습을 보면서 따뜻하게 차 한 잔 마시고. 어, 근데 그런 것도 좋죠. 겨울철에.
그러고 보면은 줄리님께서는 불광천을 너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저는, 아, 뭐 얘기하는 게
지금 저저번 주에도 불광천, <laughs> 저번 주에도 불광천, 이번 주에도 불광천.
매번 추천하는 게 불광천뿐이에요. 여러분 좀, 그래서 제가 좀 궁금해요. 구민분들은 어디서 노는 거예요, 도대체. 어디 그렇게 재밌는 게 있는 건지 내가 모르는 건지.
네.
대표, 은평구의 대표 공간 아니냐고요.
예, 보시는 분들께서 댓글로다가 줄리님을 위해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많이 소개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진짜. 맞아요. 저도 새로운 데 좀 가보고 싶어요. 불광천으로.
<laughs> 다음 주에도 불광천 얘기 날까 봐요. <laughs>
다음에는 불광천 또 다른 매력. 아니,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이제 더 이상 할 얘기가 없네요. 불광천에 대해서는. <laughs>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은평구민이 겨울에 즐길 수 있는 곳을 알아봤는데요.
아, 잠깐만요.
어, 어, 또 있어요?
또, 네, 갑자기 생각난 게 또 있어요.
어, 네.
그 겨울 되면은 또 이제 겨울산이 있잖아요.
음. 음.
또 겨울산의 매력이 있어요.
등산을 할 수가 있어요? 겨울에?
어, 등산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북한산은 또 둘레길이 잘 조성이 돼 있잖아요.
어. 아.
그래서 겨울에 전에 한번 눈이 오는 날 저는 이제 촬영 때문에 둘레길을 한번 이렇게 갔는데 와, 또 이렇게 눈이 또 탁 내린 또 그 북한산에 그 겨울산을 탁 둘레길을 걸어가는 그런 매력이 있더라고요.
음. 매력 있죠. 어. 멋있겠다. 길이 잘 돼 있나요? 눈이 와도?
어, 그럼요. 그리고 지금 북한산뿐만이 아니라 뭐 앵봉산이라든지 그런 데는 다 무장애 숲길이 지금 조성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된 것도 있고 되고 있는 어, 예, 상황인 것도 있기 때문에 겨울에도 둘레길을 이렇게 산책하기는 좀 어렵지 않지 않을까.
어. 음. 네. 어. 오. 과정이에요? 음.
네.
어, 그것도 그, 그 겨울의 매력이 있다. 아, 저는 눈 내린 산 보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멋있더라고요, 우리나라.
예, 그러니까 사실 겨울에 산을 간다는 건 좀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 좀 추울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의외로 겨울에 또 산이 갖고 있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어, 맞아. 그런 생각이 일단 드는데. 맞아.
그래서 겨울에 만약에 이렇게 좀, 좀 눈이 확 왔다면은 그런 눈 내린 겨울산의 산책도 추천하고 드리고 싶어요.
음. 음. 맞아요. 그 등산이 아니라 둘레길을 가는 그런 쪽으로는 괜찮겠네요.
네. 전 사실 등산도 한번 해봤거든요.
어, <laughs> 위험하지 않아요?
<laughs> 하고 싶어서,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고요.
촬영 때문에?
예, 눈 내린 그 설경을 찍고 싶어가지고 장비를 다 메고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는데 제가 이렇게 산을 올라가는 사람이 아니라서 몰랐어요.
어머, 어때요? 응. 어.
겨울산을 올라가면 추울 것 같아가지고 이 허벅지까지 내려오는 롱패딩을 입고 거기를 올라간 거예요.
네. 왜요? 근데 그 <laughs>
그건 정말 그건 미친 거였었어요. 안에서 땀은 막 비 오듯이 막 흘리고 옷 안은 축축한데 옷을 벗으면 춥고 엄청 고생을 해가면서 그 산 꼭대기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거든요.
또 춥고
그때 산에 올라갈 때는 무조건 이렇게 그 롱패딩 같은 거 입지 마시고 <laughs> 그 이렇게 산 등산할 때 적합한 옷이 있어요.
길게 입지 마시오.
이렇게 좀 그 통풍도 좀 잘 되고 따뜻하고 그런 옷들이 있습니다.
아. 음.
그런 거 입고 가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 옷을 그런 옷을 입는 이유가 있군요.
그런 이유가 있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저도 등산은 초보인데 알아둬야겠네요. 어, 그렇구나.
네, 아무튼 겨울산도 매력이 있다라는 거.
네. 근데 이렇게 얘기해보니까 저는 순간 얘기하면서 순간 겨울 산을 갔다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가진 않았는데.
<laughs>
<laughs> 뭔가 가면 좋을 것 같고. 근데 들으시는 분들도 아, 나도 가야지 하고 안 가는 거 아니에요? 마음속으로만 갔다 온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근데 한번 궁금하기는 해요. 겨울에 그런 경치를 보는 매력 느껴보고 싶어요.
네, 아주 좋습니다. 정말 강추해요.
음. 은근 이렇게 얘기하니까 은평구에 즐길 거리가 좀 있네요.
그러게요.
음.
사실은 저는 이 주제를 갖고 얘기할 때 그 즐길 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예, 아무리 생각해도 즐길 거리가 없는데.
음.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laughs> 그리고 심지어 다른 사람도 왜 나가? 이렇게 얘기하고. <laughs> 근데 어쨌든 우린 찾아봤어요. 음.
예.
오늘 이렇게 은평구민이 겨울에 즐길 수 있는 곳을 알아봤는데요. 어, 만약에 겨울에 은평구로 놀러오는 지인이 있다면 꼭 같이 가보시길 추천드려요. 여러분이 추천하는 은평구에 즐길 거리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한 분 한 분의 정보가 아주 소중해요. 은평구가 꽤 넓어서 알고 알아도 또 모르는 곳이 있거든요. 좋은 곳이 있다면 추천해 주시고요. 오늘 은평구청 피디님과 함께 이야기해봤습니다. 그럼 우리 같이 겨울의 즐거운 은평 즐겨봐요. 그럼 저는 다음 라디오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밝은 마음으로 우리 또 만나자고요.
만나요.